안녕하십니까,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 일단 저의 전화번호는 010-4316-9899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많이 덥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얼마 전에 제가 한번 포스팅을 하려고 하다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오늘 그냥 광택과 실내 클리닝 완료 후에 포스팅하게 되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2016년 4월식이고 엑센트 1.6 모델 중에서 휘발유 모델입니다. 당연히 벨트 방식은 체인 방식의 차량입니다. 엔진은 GDI 엔진이고 지금 현재 색상은 다크 그레이, 아주 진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전면에서 보시면 지금 화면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썬팅이 이렇게 이제 차 한 대분이 약 한 180만원 상당의 고가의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타보시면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차량 제가 저도 한번 느껴봤는데 정말 좋은 썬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데일라이트가 들어가는 LED 데일라이트가 들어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옵션이 좀 좋은 사양인데 2015년 이후부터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2016년 몇 월식부터 아마 출고된 그 트림이에요. 요게 이제 블루세이브라는 모델인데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소형차, 준중형차답지 않게 그렇게 사이드 리피터가 이렇게 들어가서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할 때 여기서 불이 깜빡깜빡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게 시야 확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짝에 이거 보시면 까만색 있죠. 요것만 있으면 일단 스마트 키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요것만 들어가도 이런 소형차에서는 상당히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실내로 들어오시면 지금 이제 차가 좀 더러워서 실내 클리닝을 조금 더 많이 신경 써서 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차의 가장 특징은 다른 차량과 달리 stop and go, 휘발유 차량인데 stop and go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칭이 블루세이브가 아닌가 싶습니다. 당연히 연비에는 상당히 효과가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코 액티브와 그 다음에 핸들 열선 VDC가 적용된 차량이고, 보시면 이제 오토 라이트는 기본으로 적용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오토 모델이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가 적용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비는 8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는데 전차주분이 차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상당히 고가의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보니까 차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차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까지 들어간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이 차가 세단이 아니고 해치백 모델이다 보니까 해치백 모델의 장점은 뭐 일단 디자인을 싫어하시는 분들 있겠죠. 호불호가 나눠지는 차인데 해치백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뒤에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적재한 공간이 여성분들이 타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일반 아반떼에서 느낄 수 없는, 아반떼가 아니고 소형차 이제 1.4 모델 베르나나 뭐 이런 엑센트 모델에서 느낄 수 없는 트렁크가 아주 넓습니다. 깊고, 그렇다 보니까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혹시나 문의하실 게 있으면 제 전화번호 010-4316-9899 혹은 네이버에 김해 중고차하고 띄우고 유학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